구미시 새마을운동 테마공원의 전시관이 개관했습니다. 새롭게 단장된 전시관은 일 층 오픈형 북카페와 휴식 공간인 에코홀, 미디어 아트를 감상할 수 있는 미디어 큐브 등으로 꾸며져 있으며 이 층은 새마을운동 태동관, 삼 층은 첨단 전시기법을 활용한 교육의 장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새마을운동 테마공원 전시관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문을 열며 매주 월요일과 새해 첫날, 설과 추석 당일은 휴관합니다. 한편 새마을운동 테마공원은 이십사만 칠천삼백오십 제곱미터 부지에 새마을 광장과 전시관, 테마촌을 비롯해 교육 연구시설인 글로벌관과 연구관 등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구미에 있는 경상북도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 스튜디오 시설을 갖춘 비대면 교육장이 개소했습니다. 비대면 교육장은 결혼 이민자와 다문화 가족 자녀를 위한 맞춤형 교육 프로그램과 언어별 교육 영상 제작, 온라인 교육 등을 통해 이들의 언어와 육아, 자녀, 취업 교육권을 확보하고 정보 접근성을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동안 결혼 이민자의 경우 언어와 문화 차이 등으로 정보 부족의 어려움을 겪었고 한국어 사용이 가능하더라도 정확한 정보 이해와 전달에 한계가 있었습니다. 경상북도와 충청남도, 충청북도가 중부권 동서횡단철도 건설을 정부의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신규 사업으로 반영해 줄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이시종 충북도지사, 양승조 충남도지사는 지난 이십오일 천안 독립기념관에서 이 같은 내용을 담은 공동 건의문을 발표했습니다. 중부권 동서횡단철도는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공약이자 백 대 국정과제로 충남 대산과 예산, 천안, 충북 청주를 거쳐 경북 문경, 점촌, 영주, 봉화, 분천, 울진을 연결하는 노선으로 지난달 한국교통연구원에서 개최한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 수립연구공청회의 추가 검토 사업으로 분류됐습니다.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김영록 전남도지사가 지난 이십육일 전남도청에서 국가균형 발전과 실질적 자치분권 강화, 이공오공 탄소중립 사회 실현, 섬주권 강화 등의 내용이 담긴 공동합의문을 체결하고 대한민국 제이의 도약을 위해 공동으로 노력할 것을 합의했습니다.
특히 이날 행사에는 자매 결연을 한 일곱 개 시군을 대표해 장욱현 영주시장과 김종식 목포시장이 참석하고 새롭게 자매 결연 의향서를 체결하기 위해 전찬걸 울진군수와 최영식 담양군수가 참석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그린 뉴딜과 에이아이 등 제사 차 산업혁명 주력 산업이 수도권에 집중돼 있다며 한때 우리나라 중심이었던 경북과 전남이 새로운 시대를 주도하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과 대구시 예산정책협의회가 지난 이십오일 서울 가든호텔에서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서 권영진 대구시장은 국비 확보 여건이 한 번도 녹록한 적이 없었고 내년 한 해도 어려울 것으로 예상하지만 지역 국회의원이 원팀을 나서준다면 국비 사조 원 시대를 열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인재 양성에 대해 지방의 침체는 지방대학의 침체와 궤를 같이 했다며 인재를 키우고 인재가 지역에 남는 선순환이 되도록 다같이 힘을 모으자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이 세계가스총회 일 년 전을 기념해 지난 이십오일 에너지 분야 전문가 백여 명이 참가한 국제가스 심포지엄이 엑스코에서 개최됐습니다.
네, 이제 한 번씩 교환해서 다시 선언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행사는 화석 연료를 줄이고 신재생에너지의 개발과 보급이 전 세계적으로 급격히 이뤄지고 있는 시점에 가스산업의 현주소를 점검하고 미래 전략을 어떻게 추진해야 할 것인지에 대한 전문가들의 발표와 토론이 현장과 영상을 통해 진행됐습니다.
업무 등을 보내주고 총회 조직
행사에 앞서 대구시와 세계가스총회 조직위, 한국가스공사 등 세 개 기관은 이천이십이 년 세계가스총회의 성공과 지역가스산업 발전을 위한 협약을 체결하고 상호 협력 의지를 다지기도 했습니다. 대구시와 광주시가 이천삼십팔 년에 열릴 하계 아시안게임의 공동유치를 선언했습니다. 이에 따라 두 도시는 이십육일 공동유치 선언과 업무 협약을 체결하고 상호 긴밀한 협조 체계를 구축하는 한편 대회 유치와 관련한 세부적인 사항을 함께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또 대회 공동 유치를 통해 영호남 동서화합 실천과 글로벌 홍보를 통한 국가 위상을 높이고 인적 물적 교류 촉진을 통해 스포츠 관광 발전을 비롯한 경제 활성화와 지역 균형 발전 등 세계적인 공동 개최의 모범 사례를 만들겠다는 계획입니다. 하계 아시안 게임은 이천이십이 년 중국 항저우, 이천이십육 년 일본 아이치 나고야, 이천삼십 년 카타르 도하, 이천삼십사 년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에서 개최가 확정돼 있습니다.
대구꽃 박람회가 이십칠일부터 나흘간 엑스코 동관에서 개최됐습니다. 꽃으로 힐링하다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박람회는 만 오천 제곱미터 규모의 실내 플라워쇼 주제관과 열두 개 작품이 장관상을 겨루는 청라상관을 비롯해 삼십여 개 화훼 관련 단체와 국내외 플로리스트 오백구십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또 꽃 소비 할인권을 제공해 경북 생산자 꽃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플라워 아울렛도 열려 눈길을 끌었습니다.